안녕하세요. 이재현 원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3장의 기본 교류 회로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교류 회로는 <clears throat> 이 기본 교류 회로 같은 경우에는 R과 L과 C, 모든 전기 회로는 R과 L과 C의 조합으로 우리가 원하는 동작을 만드는 그런 회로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R과 L과 C는 어떠한 역할을 하면서 전압과 전류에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서 공부하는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하기 위해서 조금 공부를 할 게 있겠죠. 자, 저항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인덕턴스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캐패시턴스라는 게 있습니다. 자, 저항은 우리가 R이다 라고 쓰고 단위는 옴입니다. 그죠? 저항은 무슨 역할을 합니까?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 이때 저항의 전류가 흐르면 이 저항은 에너지를 열로서 소모합니다. 즉 전기를 쓴다 이런 얘기죠. 열로서 소모하는 역할을 하고요. 자, 인덕턴스는 우리가 L이라고 하고 단위는 헨리라고 씁니다. 헨리라고 씁니다. 자, 이때 인덕턴스는 어떠한 역할을 하느냐? 전류를 자속의 형태로 변화하여 저장합니다. 이 전류를 뭘로? 자속의 형태로 변화시켜 뭐한다? 저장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 인덕턴스는 전류가 흐르면 자속의 형태로 저장을 하는 데 있어 인덕턴스도 마찬가지로 전류의 흐름을 방해를 합니다. 자, 근데 단위가 뭡니까? 얘는 헨리입니다. 그럼 얘는 옴의 단위로 변환을 하려면 XL이라고 얘기를 하고, 자, 오메가 L을 이렇게 곱해줍니다. 오메가가 얼마입니까? 2파이 F죠, 그죠? 2파이 F L 옴이 됩니다. 왜 이러한 식이 되는지는 유도하지 않겠습니다. 혹시라도 궁금하시면 뭐 게시판을 통해서 질문을 해주시고, 자, 어쨌든 XL은 오메가 L, 2파이 F L 옴이 됩니다. 즉 L을 헨리라고 하는 단위를 옴으로 변화시켜서 XL만큼의 전류를 방해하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자, 캐패시턴스 같은 경우에는 C, 정전 용량이죠. C 단위는 F, 패럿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정전 용량 C 같은 경우에는 축전지로서, 자, 전압을 뭐의 형태? 전하량의 형태로 변환하여 얘도 마찬가지로 저장을 합니다. 배터리가 저장하듯이. 자, 마찬가지로 캐패시턴스도 당연히 전류의 흐름을 방해합니다. 이때에는 XC다 라고 쓰고 그 값이 오메가 C분의 1. 자, 오메가는 2파이 F죠. 2파이 F C분의 1 옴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clears throat> 우리는 그냥 오메가 L이 아니라 이거는 크기만을 나타내는 겁니다. 크기만. 자, 이때 방향성을 하게 되면 여기다 오메가 앞에다가 우리가 J를 넣습니다. J. 그럼 여기도 당연히 J가 들어가 있을 것이고 여기도 J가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오메가 앞에 J가 되고 여기도 J가 될 것이고 XC에는 요 J분의 1은 마이너스 J가 됩니다. 좀 이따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우리가 쓸 수 있고 XL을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 XL을 유도성 리액턴스라고 합니다. 유도성 리액턴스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XC는 뭐라고 하느냐? XC는 용량성 리액턴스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때 여기에서 유도성 리액턴스, 용량성 리액턴스를 합쳐서 우리는 통틀어서 얘를 그냥 뭐라고 한다? 리액턴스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리액턴스 앞에는 당연히 요 J라는 게 붙습니다. J에 대해서 좀 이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저항도 전류를 방해하는 요소이고 리액턴스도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요소입니다. 이 저항과 리액턴스를 합쳐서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 G라고 하고 쓰기로는 R 플러스 J X다 라고 써놓고 요 G를 우리는 임피던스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임피던스다 라고 얘기하죠. 자, 요 임피던스의 크기는 루트 저항의 제곱 플러스 뭐 리액턴스의 제곱이다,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한 가지 더 보시게 되면 자, 임피던스의 역수를 우리는 Y다 라고 쓰고, 자, 여기다 임피던스분의 1 이렇게 되겠죠. 자, 임피던스분의 1은 자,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임피던스는 R 플러스 J X분의 1 요게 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럼 얘를 정리해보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G 플러스 J B의 형태가 되는데, 자, 임피던스의 역수를 우리는 이것을 어드미턴스다라고 얘기합니다. 어드미턴스. 어드미턴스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여기서 G는 컨덕턴스가 되고요. 여기서 B는 우리가 서셉턴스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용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먼저 기억을 해 두셔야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조금 더 수치를 좀 더 보면, 자, 저항과 인덕턴스와 캐패시턴스가 있는데, 자, 저항은 열로서 소모한다라고 했습니다. 얼마만큼 소모를 하느냐, 그 에너지 양이 W는 I제곱 R T만큼의 에너지를 뭐합니까? 단위 줄이라고 쓸까요? 에너지를 열로서 소모를 하고, 자, 인덕턴스는 전류를 자속의 형태로 저장한다라고 했습니다. 에너지를 저장한다라고 했죠. 그럼 W는 얼마만큼? 2분의 1 LI 제곱 줄만큼 에너지를 저장을 하고요. 캐패시턴스 같은 경우에는 전압을 저장한다라고 했죠. W는 2분의 1 CV 제곱 줄만큼 에너지를 저장하더라 라는 내용 여러분들이 같이 좀 기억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용을 좀 기억을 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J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J는 복소수죠, 복소수. 자, 이 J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를 한번 보게 되면, J는 복소수로서 루트 마이너스 1, 그러니까 허수입니다. 허수. 자, J를 한 번 더 곱하면 마이너스 1이 되고요. 자, J의 세제곱을 하게 되면 J의 제곱 곱하기 J니까 마이너스 J가 되고, J의 4제곱은 J의 제곱 곱하기 J의 제곱이니까 1이 됩니다. 그러니까 즉, 이것은 계속 J를 곱할 때마다 이러한 순환 구조를 갖게 됩니다. J를 곱할 때마다 J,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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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를 갖 때마다 순환 구조를 갖게 됩니다. 그러면 이것을 좌표계에서 한번 보시게 되면, 좌표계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표계에서 이렇게 보게 되면, 자, 여기는 실수축, 이쪽은 허수축이죠. 자, 여기는 1. 자, 여기다 J를 곱하게 되면 90도를 이동하게 됩니다. 이쪽으로. 그럼 여기는 J가 되고요. 다시 한번 여기다 J를 곱하게 되면 J의 제곱이죠. J의 제곱은 마이너스 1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다시 여기다 J를 곱하면 마이너스 J가 됩니다. 즉, 이 J라고 하는 거에는 무슨 의미를 갖고 있느냐? 90도의 의미를 갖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두시고, 자, 반대 방향으로 가면 뭐예요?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마이너스 J, 마이너스 90도. 여기는 180도라는 이러한 값을 갖게 됩니다. 즉, J축은 우리가 이제 허수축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이쪽은 실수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요거에 대한 내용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셔야지 우리가 나중에 벡터를 공부할 때 이해가 되겠습니다. 자, 3장을 공부하기 위한 뭐 기초적인 내용에 대해서 얘기를 한 것이고요. 자, 그렇다면 첫 번째 교재에 나와 있는 저항의 회로, 저항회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항회로. 그러니까 R만의 회로죠. R만의 회로. 자, 여기에 저항은 우리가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자, 여기는 전원이 있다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에서 전압이 얼마다라고 하는 건 다 실효값을 의미하는 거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제가 얘기하는 것은 다 실효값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전압은 V가 될 것이고요. 여기에 저항을 R이다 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당연히 여기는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지금 여기는 교류입니다. 교류. 자, 그럼 전류 I는 뭐라고 쓸 수 있느냐? R분의 V다 라고 쓸 수 있습니다. 자, 이때 이 전압이 VT가 루트 2 V의 sin 오메가 T다 라고 하면 전류 IT는 자, 요 값을 저항으로 나눈 거기 때문에 R분의 루트 2 V의 sin 오메가 T가 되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당연히 여기에서 R분의 V 요 값이 뭐가 됩니까? 실효값이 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실효값이 됩니다. 자, 저항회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전압과 전류가 뭐다? 동상이다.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위상이 같다 이겁니다. 이것을 파형으로 그리게 되면 이렇게 그릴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릴 수 있습니다. 자, 만약에 예를 들어 전압의 파형이 이러한 파형이다라면 자, 전압의 파형이 이렇다라면 전류의 파형은 위상이 똑같다 이겁니다. 이렇게 시작과 끝점이 이렇게 똑같더라 이겁니다. 이것이 전류의 파형, 즉 저항에 흐르는 전류와 저항에 걸리는 전압은 위상이 어떻다? 같다 이겁니다. 이것을 마찬가지로 벡터로 표현을 해보면, 자, 전압의 벡터가 이러한 벡터다라고 하면 전류에 대한 벡터는 이러한 벡터다 이겁니다. 위상이 어떻다? 같다. 여기는 J, 여기는 마이너스 J가 되겠죠. 이 벡터 관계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이제 인덕턴스 L만의 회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L만의 회로. 자, L만의 회로를 보시게 되면, 자, 그림을, 자, 회로를, 자, L은 요렇게 됩니다. 자, 요렇게 돼서, 자, 여기가 전압 V고, 자, 여기는 L 헨리입니다. 자, 이 L 헨리라고 하는 것을, 자, 옴으로 변환하면 뭡니까? X, L. 즉, 요것은 오메가 L. 요것은 2파이 F L이다 라고 쓸 수 있습니다. 단위는 똑같이 옴이 되겠죠. 그죠? 자, 그렇다면 이때 여기에 흐르는 전류를 보게 되면, 자, 흐르는 전류 IL은, 자, 뭡니까? X, L분의 V가 됩니다. 그쵸? 자, XL분의 V가 돼서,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L은 오메가 L분의 V가 되고요. 자, 다시 쓰면 2 파이 F L분의 V가 됩니다. 자, 중요한 것은, 자, 이것은 뭡니까? 크기만을 나타낸 것입니다. 근데 XL에는 뭐가 붙었습니까? J가 붙어야 됩니다. 그죠? J가 붙어야 됩니다. 자, J를 앞으로 빼게 되면 요 값은, 자, 마이너스 J의 XL분의 V가 됩니다. 뭐가? IL이. 그죠? IL의 값이. 자, 이거에 대해서 조금 공부를 해보면 이겁니다. 왜 J분의 1은, 자, J분의 1은, 자, 곱하기 똑같이 J, 똑같이 J를 해도 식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럼 밑에는 뭡니까? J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이 되죠. 그죠? 그럼 마이너스 1에 J가 돼서 이게 마이너스 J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쨌든 IL은 마이너스 J의 XL분의 V가 되더라 이겁니다. 그럼 여기에서 의미하는 요 마이너스 J라고 하는 것은 J는 무슨 의미를 갖고 있다라고 했습니까? 90도의 의미를 갖고 있고 마이너스라고 하는 것은 느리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자, 만약에 전압의 식 VT가 V 루트 2 V의 sin 오메가 T다라고 하면, 자, 전류 IT는 루트 2 IL에 여기서 말하는 IL이라고 하는 것은 XL분의 V를 뜻하는 겁니다. sin 오메가 T 느리다 마이너스 90도가 되더라 이겁니다. 이렇게 쓸 수 있다 이거죠. 자, 이것을 파형으로 나타내 보면 우리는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만약에 전압의 파형이 이러한 파형이라면 L에 흐르는 전류는, 자, 여기는 파이, 여기는 2파이, 여기가 2분의 파이 90도죠. 90도만큼 느린 이러한 파형이 되더라 이겁니다. 이러한 파형. 90도만큼 여기서 90도만큼 전류가 어떻다? 전압보다 느려지게 되더라 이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것을 벡터로 나타내 보면, 자, 여기는 J, 마이너스 J. 자, 전압에 대한 벡터가 이러한 벡터다라고 하면 V. 자, 전류는 뭡니까? 마이너스 J. 여기는 뭡니까? 마이너스 J. 즉, IL은 이러한 벡터가 되더라 이런 얘기죠. 자, L만의 회로에서 중요한 것은 전류가 전압보다 어떻다? 90도 느리다 이겁니다. 전류가 전압보다 90도 느리다. L은, 즉 L에 흐르는 전류는 L에 걸리는 전압보다 위상이 90도 어떻다? 느리다라는 게 아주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C만의 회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만의 회로를 그려보면 자, 여기는 C 패럿이 될 것이고 얘를 옴으로 하게 되면 XC가 됩니다. 그래서 XC. XC는 오메가 C분의 1이고 이것은 2파이 FC분의 1 옴 이렇게 작성할 수 있습니다. 자, 이때 여기에 흐르는 전류 IC는 자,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류 IC는 뭐라고 쓸 수 있습니까? X C분의 V다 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XC분의 V. 자, 그럼 XC는 얼마입니까? 오메가 C분의 1 분의 V가 되고 이것은 오메가 CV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럼 여기서 오메가 값이 2파이 F니까 2파이 F C V 암페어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네요. 자, 근데 XC는 크기만을 나타내면 XC가 되지만 방향성까지 하게 되면 뭡니까? XC는 마이너스 J XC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IC는 자, 마이너스 J가 앞으로 나오면 J가 됩니다. J XC분의 V가 됩니다. 자, 여기에서 요 J가 의미하는 건 뭐라고 했죠? 90도를 의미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90도를 의미한다라고 했죠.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만약에 전압에 대한 식 VT가 루트 2 V 사인 오메가 T다 라고 한다면, 자, C에 흐르는 전류 IC는 루트 2 XC분의 V에 사인 오메가 T. 자, 90도만큼 얘는 앞선 겁니다. 플러스 90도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을 자, 파형으로 나타내 보면, 자, 파형으로 나타내 보면, 자, 전압에 대한 파형이 이러한 파형이다라고 했을 때, 전압이 이러한 파형이다라고 했을 때, 자, 전류의 파형은 전압보다 전류가 90도가 더 빠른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파형이 됩니다. 그러니까 위상이 90도 어떤다? 앞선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을 벡터로 표현을 해보면, 자, 여기는 J가 될 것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J가 되겠죠. 전압에 대한 벡터가 요거라면 V라면 전류에 대한 벡터는 뭡니까? J입니다. J. 그죠? 요러한 IC가 되더라 이겁니다. 벡터로 봤을 때. 즉 C는 전류가 전압보다 어떻다? 90도 빠르다 이겁니다. C는 어떻다? 전류가 전압보다 90도가 빠르다. 이게 아주 중요한 겁니다. 자, 정리해보면 저항은 전류와 전압이 동상인 거고 L은 전류가 전압보다 90도가 느린 것이고 C는 전류가 전압보다 위상이 90도가 빠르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꼭 좀 기억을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 가지만 더 정리를 해보고, 자, 여기에서 자, <clears throat> 이 내용이 아주 중요합니다. 자, 임피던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피던스. 자, 분명히 우리는 임피던스는 R 플러스 J X다라고 공부를 했습니다. 그쵸? 자, 유도성 리액턴스는, 자, 유도성 리액턴스는 XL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앞에 뭐를 붙인다? 플러스 J가 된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 두셔야 되고, 자, 용량성 리액턴스는 뭐라고 썼습니까? XC다 라고 썼고, 얘는 마이너스 J다 라고 썼습니다. 그쵸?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XC라고 하는 값 자체가 오메가 L이고 이것은 2파이 FL이다 라는 걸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각인시키셔야 되고, XC라고 하는 값 자체가 오메가 C분의 1이고 요 값이 2파이 FC분의 1이다 라는 값을 여러분들이 또 인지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왜 이걸 하느냐? 만약에 이러한 회로가 있다라고 보겠습니다. R, L 회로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자, 얘는 R, C 회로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얘는 3옴, 얘는 4옴, 얘는 3옴, 얘는 4옴 이다 라고 할 때, 자, 임피던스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피던스는, 자, 여기에서 얘의 임피던스는 뭐라고 써야 되느냐? 3. 저항이죠, 저항. 자, 여기는 유도성 리액턴스니까 뭡니까? 플러스 J입니다. 플러스 J 4 이렇게 써야 되는 것이고요. 자, 얘는 임피던스 G는 3. 얘는 용량성입니다. 마이너스 J 4다 라고 쓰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임피던스의 크기는 루트 3의 제곱 플러스 4의 제곱해서 얘는 5옴이 되고요. 자, 얘도 마찬가지로 루트 3의 제곱 플러스 4의 제곱해서 얘가 5옴이 됩니다. 즉, 크기는 똑같지만 얘네들이 다른 게 있습니다. 이것을 벡터로 나타내면 이렇게 됩니다. 자, 얘를 G1, 얘는 G2다 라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3, 여기가 4 라고 보면, 자, 여기는 플러스 J4고 여기는 마이너스 J4입니다. 즉, 저항은 3, 유도성 리액턴스는 플러스 J4이기 때문에 요거죠, 요렇게. 그쵸? 즉, 임피던스가 요것이 G1이 되는 것이고요. 자, 마이너스 J4, 요것이 뭐가 됩니까? G2가 되는 거죠. 크기는 똑같이 5로 같지만 위상이 달라지더라. 여기는 36.87도가 되겠지만 여기는 뭡니까? 마이너스 36.87도가 되는 거죠. 즉, 요 임피던스를 얘를 벡터로 나타내면 뭐라고 쓸 수 있습니까? 5에 각도 36.87도가 되는 거고, 얘들 극좌표 형식으로 나타내면 5에 얘는 각도 마이너스 36.87도가 되는 거죠. 자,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요것을 요렇게 표현할 수 있고 또한 요것을 요렇게 표현할 수 있다라는 것과, 그 다음에 좀 전에 배운 자, 저항과 저항이 있고, 그 다음에 유도성이 있고, 그 다음에 용량성이 있습니다. 그죠? 자, 저항은 R이고, 유도성은 L이고, 용량성은 C를 뜻합니다. 자, 중요한 것은 저항은 저항에 흐르는 전류와 저항에 걸리는 전압이 어떻다? 동상, 위상이 어떻다? 같다라는 것이고, L은 유도성 리액턴스는 전류가 전압보다 90도 느리다. 그러니까 전류가 어떻다? 느리다. 전류가 전압보다 어떻다? 90도가 느리다라는 내용이 또한 중요할 것이고, 용량성 경우에는 전류가 전압보다 90도가 어떻다? 빠르다. 이게 아주 중요한 겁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전기를 공부하는 한 항상 따라다니는 겁니다. 항상 기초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저항은 저항에 걸리는 전압과 전류의 위상이 같은 거고, L은 L에 흐르는 전류와 L에 걸리는 전압을 비교했을 때 전류가 90도 느린 거고, C는 C에 흐르는 전류와 전압을 비교했을 때 전류가 전압보다 90도가 빠른다, 앞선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요거를 기초로 또 다음 시간에 뭐 RL, RC, RLC 직렬, RL, RC, RLC 병렬에 대한 내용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